일반도 요즘 700 이하로 받거든요, 레벨을. 일반 raid도 한번 가보시고
릴리아. <laughs> 미드 릴리아. 아, 진짜.
raid도 진짜 겁먹지 마시고 한번 가시면 진짜 재밌어요.
그래서 이거 탑이 나한테 이렇게 전달했는데 이거 안 받으면 어떻게 되냐.
생명력 착취.
안 받을 거야.
난타. 절멸의 저주. 야수.
영웅은 템렙이 좀 돼야 되고, 그리고 현재는 이제 로그를 보고 받아요, 사람들이.
충성스러운 야수. 죄악의 전율. 생명력 착취.
그래서 아니면 손님으로 가셔도 되긴 하는데 손님 가기에는 좀 이제 골드가 좀 많이 필요하니까
묶어.
차근차근 하실 거면은 진짜 그 일반부터 이제 차근차근 올라가시면은 괜찮으실 거예요.
충성스러운 야수.
내가 했으면 내가 했으니까 네가 받아.
죄악의 전율.
내가 했으니까 네가 받아.
더구나 죽기라서 요즘은 좀 다들 잘 받아줘요. 운전이 죽기 맞잖아요.
뽕뽕뽕 아, 잘 안 받아. 이제 안 받아. 어떤 유명한 사람이 들어가.
영웅은 그래도 약간 템렙 컷이 있어요.
아, 열 땡기니 제가 도망가네.
충성스러운 야수.
<clears throat>
절멸의 저주.
<laughs> 네, 일반도 한번 가보세요.
앞으로 뭐
요즘 일반은 진짜 다 거의 다 받아줘요.
충성스러운 야수.
내가 안 해봤어.
아, 일반 다녀오셨어요 이미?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쐐기 돌면서 파밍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현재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도 8단 가시면은 뭐 잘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BRDM, BRDM 앞에 연막 있다고.
당신에게 생명력 착취.
연막 떴어?
절멸의 저주.
오.
죄악의 전율. 생명력 착취.
아이고, 전부 올리고 있었는데.
전부를 했었어야 됐나?
난타.
음. <clears throat>
절멸의 저주.
경호,
생명력 착취.
혹시 뭐 생존기나 이런 거 필요하시면은 그 말씀해 주세요. 제가 바로 넣어드릴게요.
죄악의 전율.
주축이나 보축이나.
음음.
난타.
제가 아직 미숙해서 말 안 하면 잘 모르거든요.
생명력 착취.
신축,
죄악의 전율.
야, 나 지금 너무
양각 족같다.
아.
슬프지.
아, 우리 앞에
생명력 착취. 절멸의 저주. 충성스러운 야수. 생명력 착취. 생명력 착취. 절멸의 저주. 생명력 착취. 당신에게 생명력 착취.
너랑 날씨가 있어.
<clears throat>
혼란? 오케이.
여. 땡기겠습니다.
절멸의 저주.
무법,
절멸의 저주.
잠시만요.
충성스러운 야수. 충성스러운 야수. 충성스러운 야수. 절멸의 저주. 절멸의 저주.
미쳤나 봐. 왜 나한테만 자꾸 이러지 마.
<laughs>
와, 미치겠다.
충성스러운 야수.
경호.
절멸의 저주.
들어가시죠.
당신에게 생명력 착취. 난타.
희축.
죄악의 전이. 생명력 착취. 난타.
이거 애매하면 한동으로
귀엽네.
생명력 착취. 죄악의 전이. 난타.
오. Oh my god my. 에드넬 뻔.
이게
82%,
네.
85%.
<clears throat>
아, 일반 치과
붕괴의 격돌.
하고
잔해 내던지기.
하고 받았다. 일반 조명 먹었고.
붕괴의 격돌. 잔해 내던지기.
어떻게?
굴절된 죄악의 빛.
정말
와 씨. 왜 저기 있어?
오.
아, 앞에
<laughs>
내 도시락.
잔해 내던지기.
<laughs> 못 먹었어.
못 먹었어?
나도 못 먹었어. 못 먹었어.
붕괴의 격돌.
어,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아, 둘, 셋,
잔해내 던지기. 붕괴의 격돌.
넷.
지금 뭐 가능?
이거 네 개죠?
네?
네 개?
잔해내 던지기.
아, 맞네, 네 개.
레이저 3, 2, 1.
굴절된 죄악의 빛.
다시 돌고.
음.
얘네 돼지고기
어디 애들? 안 나겠죠?
그거 괜찮습니다.
잔해내 던지기.
오케이.
붕괴의 격돌.
어?
잔해내 던지기. 붕괴의 격돌. 유리 파편.
음.
잔해내 던지기.
어.
굴절된 죄악의 빛.
녹여주세요.
잔해내 던지기. 붕괴의 격돌.
그러면 플래시. 여기 여기가
잔해내 던지기.
여기? 난 애매 같은 신경 안 써도
붕괴의 격돌.
딱 집중하겠습니다.
얍.
건강도
블러드.
무법. 절멸의 저주. 돌로 변신. 돌로 변신.
잘 먹었다.
와, 뭐야 딜.
<laughs> 야미.
이제서 죽기 죽기 하는구만.
와, 근데 여기 너무 아프다.
예, 아, 이거 약탈자 3마리가.
뭐야? 초록색. 여기
네.
절멸의 저주. 절멸의 저주. 절멸의 저주.
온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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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절멸의 저주. 강력 휘둘러치기.
정면 조심하세요.
네.
네. <clears throat>
방해의 비명.
잠시만요. 머리 좀 빠지고.
강력 휘둘러치기.
2, 1, 지금 얼었다. 저거 엉 김에 바로 올라갈게요.
네.
방해의 비명.
<clears throat>
냄새 바로 가도 되나요?
절멸의 저주.
네.
<clears throat> 이프 마나가
후기는 없지만 네.
하다가 가겠습니다, 그럼.
아니요. 오케이.
네. 안전빵으로.
<laughs> 고고.
아 고고라는데요 지금.
아, <laughs> 네, 잠시만요.
<laughs> <laughs>
제가 쫄아 있어가지고 지금 일단 갈게요, 그러면.
오케이.
절멸의 저주. 몰아치는 피. 돌구름.
저 역삼 한 번만, 원거리 짠 한 번 부탁드려요. 아,
돌의 저주.
죽손.
여기 있구나.
당신의 바위 분쇄의 도약.
<laughs>
몰아치는 피.
여기 한 마리 있어요.
네.
혹시 주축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냥꾸님이 아마 필요하지 않을까.
아, 양군요. 알겠습니다. 요정님 걸리면 저 드릴게요.
몰아치는 피. 돌의 저주. 바위 분쇄의 도약.
이프.
간다 이거.
돌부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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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몰아치는
<laughs>
천정 잘못 썼어. 아, 병신.
일단 실명 넣었어요.
<laughs> 오케이, 나이스. 녹여, 녹여, 녹여. 녹여. Oh my.
돌의 저주. 바위 분쇄의 도약.
요정님 주축이.
주수축.
들어왔어요.
오케이.
몰아치는 피.
<clears throat> 피통이 많네.
돌부름.
아, 역삼 자를게요.
네.
몰아치는 피.
일단
돌의 저주. 바위 분쇄의 도약. 몰아치는 피.
어, 나 기절.
오케이.
몰아치는 피.
알았어.
무법. 방어. 몰아치는 피.
<clears throat>
거의
네?
아이고.
잠시만요.
전부할게요. 제가
아, 아, 예, 예, 구나. 어.
나한테 묶업 주다 죽은 듯?
<laughs> 그러니까.
가다 보면 여기
미안해.
돌의 저주.
몰라.
그럴 수 있지.
당신에게 바위 분쇄의 도약.
<laughs>
그냥 빠져나왔어야 되는 건가?
돌부름.
옛날에 이게 빠져나올 수 있었는데 지금은 안 되는 것 같던데.
예, 맞아요. 지금 안 되는 것
물량 먹을게, 물량.
몰아치는 피.
이거
오케이, 일명이다.
돌의 저주.
너무 앞에 누가
마무리.
바위 분쇄의 도약.
같아요. 어,
난 안 빠져. 빠져야 돼.
오케이.
아아.
안녕하세요.
오케이. <laughs>
네.
데리고 오겠습니다.
네.
네.
어,
쇠포.
주가 가라고 했다.
제가 해골 볼게요. 아니다. 해골 어디 갔냐. X 볼게요.
충성스러운 야수.
나는 되게 기대하다.
돌로 변신.
얘만 이렇게
무법.
다이아가 생겼네요. 다이아 볼게요.
네. 아, 진짜요? 아, 근데 아, 진짜 못 해먹겠어.
충성스러운 야수.
아니, 아, 진짜 이게 제트 레이다가 서핑 나오는 거 이해하는데 엔트리 두 개 나온 거 뻔히 바로
음식을.
대박. 오?
램드방 바로 가겠습니다.
아니야?
생명력 착취.
갈게요.
절멸의 저주. 생명력 착취. 당신에게.
야, 얘 하나는 무조건
유령의 흉년. 음산한 시선 집중. 명분수. 절멸의 저주. 생명력 착취.
아, 나 진짜 못해.
유령의 흉년. 당신에게. 음산한 시선 집중. 불안정한 영. 명분수. 음산한 시선 집중.
아 맞다. 이거 끝 잘해야 된대요.
아, 그래요?
유령의 흉년.
예.
불안정한 영. 음산한 시선 집중.
그래야 영 용기가 안 부족하다던데.
아,
아. 어쩐지 부족할 때 있어.
아,
명분수.
어. 그냥 칼 차단하면은.
근데 아마 복이라서 저절로
아.
<laughs>
딸이 될 거야.
당신에게. 유령의 흉년. 음산한 시선 집중.
저 원인데 아이고. 원에 이것까지 온다고? 게임 잘하네.
명분수. 불안정한 영. 유령의 흉년. 음산한 시선 집중.
저기 냄드 쪽에.
아, 이거 근딜 들어간다고 안 보이는구나.
당신에게.
죄송해요.
명분수.
그 핑 찍어드릴게요.
아,
여기 있어요.
네.
유령의 흉년. 음산한 시선 집중. 불안정한 영.
여기 있어요.
불안정한 영. 당신에게. 음산한 시선 집중.
그만, 그만, 그만 빨리 와.
음산한 시선 집중.
슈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약간
속죄의 그릇.
비밀
불안정한 영. 명분수. 유령의 흉년. 음산한 시선 집중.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당신에게. 불안정한 영. 속죄의 그릇.
나오면 그냥 딜하죠.
음흠.
이거 다음에 넘어가서
명분수.
네.
저 위 단상까지 올라가요?
유령의 흉년.
네.
음산한 시선 집중.
이거
배부 그러니까 이게 딜이 좋으면은 올라가고 딜이 좀 안 좋으면은
그러면 블러드 쓰고 가볼까요?
올라가는 게 좋아요. 네. <clears throat>
어둠의 교감.
바로 쿨게 쓸게요 그냥.
댐증 때 불.
쫄이던 뭐든.
오케이. <clears throat>
엠쟁이 언제예요?
얘가 빨아들 댕기면 힘의 과시, 댐증.
힘의 과시. 제약의 분산.
아,
그리고 단일 치세요, 단일. 이거 쫄이 죽으면 또 리필합니다.
제약의 분산. 어둠의 교감.
피가 얼마나 차나 보자. 지금 43, 46, 36.
어.
한 39 차네요. 아.
그러니까 이거 단일 쳐야 돼. <clears throat> 쫄 다 죽으면 소환하기 때문에. 최대한 단일.
힘의 과시.
댐증.
제약의 분산.
차단도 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아, 차단도 하지 마요?
네.
아, 예.
차단도 안 하고 그냥 별로 안 아파요. 탱커한테만 쓰고.
경호.
아, 알겠습니다.
어둠의 교감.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쫄이 안 잡고 기력이 0이 돼서 죽으면 바닥 <clears throat> 그거 바닥 굉장히 아프니까 밟으시면 안 되고.
제약의 분산. 힘의 과시.
아니 여기 안 좋다 여기
제약의 분산. 제약의 분산. 어둠의 교감.
두 명 죽이자. 아, 쿨게 올라갔어요.
아이고. 오케이.
제약의 분산.
여기 안 좋다. 진짜
네, 죽이, 이거 죽이고,
마무리.
힘의 과시.
죽이고.
제약의 분산.
나이스.
Yes.
오,
안 살려.
그지 같은 놈.
<laughs>
<clears throat>
그만 때려, 알아서 미안해.
아아아아. 아.
형 못 써야 될 듯?
이거 왜 이래? 끝난 거 아니에요?
어. 예, 잡아야 돼요.
얘네가 달라붙어서 때려요.
쫄이거나. 어 응.
저 펫 어디가? 미친. <laughs> 재소환.
알겠습니다. 3, 2, 1.
절로 가는데?
염력 풀려난 괴로움. 염력 투척. 분출하는 고통.
<clears throat>
염력 투척.
그리고 여기 탱커가 <clears throat> 레이저 세 줄을 맞을 수 있거든. 그 위치는 나중에 제가 찾아와서 알려드릴게요.
풀려난 괴로움. 염력 투척.
알겠습니다.
두 개까지는 그냥 대충 대각선으로 들어가면 맞아지는.
분출하는 고통.
세 개는
염력 투척.
오.
그냥 네임드 똥꼬 밑에 서 있어서 저도 두 개까지는 해봤는데,
어둠의 문.
예,
세 개는 저는 모르겠어요.
네, 세 개짜리가 있대요.
기가 막힌 자리가 있나 보네요.
음. 이게 하나 꽂히나 두 개 꽂히나 세 개 꽂히나 들어온 딜이 똑같아서.
분출하는 고통. 염력 투척. 풀려난 괴로움.
그것도 막혔나? 세 개 하는 것도?
분출하는 고통. 염력 투척. 풀려난 괴로움. 어둠의 문. 비통의 의식.
된다, 된다, 된다.
예.
분출하는 고통. 염력 투척. 풀려난 괴로움. 염력 투척. 분출하는 고통.
염력 투척. 풀려난 괴로움. 염력 투척.
어, 뭐야, 저거.
안 보여요, 조심. 네.
페이크.
분출하는 고통.
<laughs>
아이씨.
오우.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50초면은 15단도 됐겠다. 안 되나?